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령 충만한 삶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리석은 자는 이 성령을 거스르고 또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성령을 슬프게 하고 또 성령을 훼방하는 자리에 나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밀은 성령 충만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성령 충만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깨끗하게 하시고 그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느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이적적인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 충만이란 우리가 특별한 종류의 어떤 이 일들을 경험하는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신령한 은사라고 부르는 것들, 방언을 하면은 성령 충만한가, 무슨 이 이적을 행하면 성령 충만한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이 성령 충만한 증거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다스리심에 우리가 순복할 때 우리 영혼 전부가 성령께 모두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숨겨진 것이 없이 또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은 부분이 없이 다 드려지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사용하시는 방법은 성령 충만케 하셔서 그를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만드셔서 그를 사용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에 대해서 그 의미를 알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성령 충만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성령 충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인도하시고 인격적으로 대우하시고 인격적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랬는데, 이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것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느냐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어, 이 인격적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어, 우리가 어떤 어, 물건이 있을 때 이 물건을 사용하는 방식, 이거는 기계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계를 사용할 때 자동차를 우리가 사용한다. 그러면 이 자동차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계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를 사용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 하면 기계적인 방식이에요. 기계를 다루는 방식으로 자동차를 다뤄야지 이 자동차를 기계적인 방식으로 다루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기계 반응이에요. 기계 반응을 기대하는 거예요. 자동차가 주인에게 애교를 떨 수 있을까요? 그, 그렇다면 좀 이상하겠죠. 모르겠어요. 인공지능 자동차가 <laughs> 몇십 년 후에 생겨가지고 자동차에, 자동차가 표정을 가지고, 어? 뭐 주인이 딱 나타나면은 뭐 미소를 띠면서 어서 오세요 주인님 깜빡깜빡 이러면서 예, 문을 착 열어주고, 예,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다 기계작용이에요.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거죠. 자동차는 자동차의 일을 하는 것이고, 뭐 기타 다른 기계들은 그 기계 기능들을 기계적인 방식으로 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가령 우리를 기계로 여기셨다면 우리는 기계적인 반응으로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에는 기계적인 방식으로 사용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식을 잘 알아야 됩니다. 예, 기계는 어떤 방식으로 사용해요? 기계적인 방식으로 사용을 해요. 자, 동물적인 방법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동물. 개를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이제 그 개를 훈련시키는 어, 이런 그 이 프로그램 어, 이런 것들을 아주 재밌게 봅니다. 그러면은 집에서는 당신은 개도 안 좋아하고 그 키우지도 않는데 왜 그걸 들여다보고 있느냐 그러거든요. 예, 저는 뭐 개를 키우는 사람도 아니고 개가 좋은 사람도 아니에요. 개가 와서 핥는다 그러면은 막 하, 이거 정말 더러워서 어떡하나 막 이 정말이지 나는 그거 싫거든요. 아니 우리 집 애가 제 손을 핥고 얼굴을 핥아도 싫은데, 그죠? 아, 그것도 징그럽고 막 그런데 개가 막 아유, 난 싫어요. 근데 이 개 훈련시키는 프로그램은 정말 재밌게 보거든요. 그걸 왜 재밌게 보느냐? 이해하려고. 개를 이해하려고. 아니 말이 안 통하는 개를 어떻게 말을 듣게 만들까? 그거를 이해하려고 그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보았는데 개를 훈련시키는 방법, 개를 잘 모를 때에는 때려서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죠. <laughs> 후려쳐가지고. 그래서 개는 때려야 말 듣는다 이런 식의 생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때려가지고 무서워해가지고 어, 결국은 뭐 말을 듣게 할 수 있는가. 그, 그게 효과적인 방식은 아니에요. 그것이 통하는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어, 요새는 어, 그거는 개를 학대하는 것으로 봅니다. 어떻게 개를 훈련시키느냐? 개를 훈련시킬 때에는 이 보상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개가 주인이 원하는 어떤 특정 행동을 하면 잘했어 그러면서 어 이제 그 간식을 어 한 개씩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개는 칭찬을 듣고 간식을 받아 먹으면서 아, 내가 요 상황에서 이렇게 하면 주인이 기뻐하는구나, 좋아하는구나, 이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먹고 싶으면 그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간식 하나 주고 잘했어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이 개가 과도하게 행동하면은 주인이 밀어내더라고. 음, 주인이 싫어하는 티를 이렇게 몸으로 밀어내면 이 개는 아, 주인이 싫어하는구나, 이거를 알고 그 다음부터는 또 그렇게 안 해요. 그래서 제가 그 개 훈련시키는 프로그램을 다양한 그 사례들을 다루는 것들을 쭉 보면서 아, 개에게도 일종의 어, 이 자기의 어떤 그 이 법칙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법칙은 기계적인 법칙은 아니에요. 기계, 기계적인 법칙은 아니고 사람의 심리와 동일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사람의 심리의 하위 버전 정도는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의 심리의 하위 버전 정도가 개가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개에게 싫은 것을 가르치고 좋은 것을 행하도록 가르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가르쳐서 그렇게 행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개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행동하게 한다는 것은 개를 내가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개를 사용하는 방식은 주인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훈련시키느냐? 개에게 보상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이 개를 훈련시킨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람은, 사람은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거죠. 사람은 어떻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행동하게 하느냐 하는 거예요. 어, 인간 세상에서 발견한 것은 교육입니다. 교육. 그리고 이 교육 속에는 어, 상급과 그 다음에 체벌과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역시 개에게 하는 방식과 같아요. 다만 개에게는 말로 설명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요. 개에게는 말로 설명을 해서 개가 알아들었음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부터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개에게는 한 단계 한 단계 어, 이 보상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계속 이렇게 가야지만 나중에 원하는 행동을 하게 돼요. 그러나 사람의 경우는 어때요? 사람의 경우에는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다라고 설명해주면 납득하게 되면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즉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그에게 가르침을 주고 그 가르침을 깨닫게 하는 방식으로 사람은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게 하려고 하면 그 사람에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납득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아, 그게 그런 겁니까? 알겠습니다. 그 다음부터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에게 어떤 일을 시키는 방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을. 그런데 그 행동을 하게 만드는 방식은 뭐냐? 바로 이 하나님의 형상의 그 기능들, 즉 인격의 작용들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어떤 일을 하게 하려면 충분한 가르침이 필요해요. 정보도 충분히 주어지고 판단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자료들을 충분히 주고 본인에게 생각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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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익이 있고 이런 이런 이러이러한 잘못 어떤 잘못된 결과가 나오고 이러면서 다 설명을 해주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 거다. 어, 내가 바라는 건 이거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잘 해줘야 돼요. 이 정보가 많이 제공되면 많이 제공될수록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가능성이 커져요. 여기 가능성이 커진다는 말은 뭐냐면 인간은 청개구리들 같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 그러면 내가 하면서 정반대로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대체적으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어때요? 정보 제공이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그 정보를 가지고 정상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인격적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느냐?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은 사람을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이거는 인간 세상에서 하는 방식입니다. 교육을 통해서, 설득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행동하게 하는 거죠. 그것이 인간 세상의 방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이것은 영적인 것인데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은 신령한 것들이에요. 그렇다면 이 신령한 것들을 우리가 알게 하고 이 신령한 것들을 우리가 순종하게 하고 따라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격 속에 성령이 내주하시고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모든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령한 존재로 대우하시는 방식이에요. 우리는 인격을 가진 존재이고 영혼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처럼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또, 또는 개나 고양이처럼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거룩한 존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이 거룩한 존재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하시는 방식이 무엇이냐? 여러 가지로 표현되어 있지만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성령 충만이라고 해요. 성령 충만. 그러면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된 하나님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성령께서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거예요. 우리 속에 성령께서 찾아오시고 이 속에 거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진리를 하나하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성령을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진리의 영이 우리 속에, 우리에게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그래 진리의 세계를 알게 하셔요. 그리고 이 진리를 우리의 삶에 적용하게 하셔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이 진리를 가지고 적용하게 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진리를 적용하면 죄가 하나님에게 미움이요 원수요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진리를 죄에 적용하게 되면 죄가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 것인지를 알게 돼요. 진리를 알고 진리를 적용하는 거예요. 이 단계가 없는 사람들은 죄를 미워할 줄 모릅니다. 죄에 대하여 인정하지 않아요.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느냐? 뭐 그게 그렇게 무슨 문제인데 대수롭지 않게 여겨요. 그러나 진리가 풍성하게 임했고 이 진리를 죄에 적용시켜보면 이 죄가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지 이것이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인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내가 이 죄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스스로 판단력을 가지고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죄에 대한 이 우리의 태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신령한 존재, 인격적인 존재를 어떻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도록 하시는지 그 원리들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영혼과 함께 하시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주시고 이 말씀이 풍성하게 우리에게 역사하게 하셔요. 이것이 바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일인데, 이로 인하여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 진리의 말씀을 적용하게 돼요. 우리의 죄에 대하여 또 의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말씀을 적용하면서 우리는 스스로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내가 판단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성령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십이 절부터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오셨는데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알게 하셔요. 알게. 십삼 절 성령이 알게 하신 것은 세상이 알게 하는 것과 달라요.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왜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왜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셔야 할까요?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분별하기 때문이에요. 계속해서 보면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떠냐? 십사 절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자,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까요? 왜 성령은 우리 속에 들어오실까요? 왜 성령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까요? 왜 성령은 의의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책망을 하실까요? 여기 책망이라고 하는 것은 혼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을 드러내도록 설득하시고 논증하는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따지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따지고 의에 대하여 따지고 세상에 대하여 따져요. 그런데 따지는 이 기, 재료와 기준은 무엇이냐면은 모든 진리예요. 모든 진리를 우리에게 주셔서 죄에 대하여 따져보게 하고 의에 대하여 따져보게 하고 세상에 대하여 따져보게 하고 그래야 우리가 자유롭게 선택하게 하셔요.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 성령의 역사 속에서 우리의 영혼은 비상하게 활동하기 시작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풍족하게 임하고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 풍성하게 나타나면서 우리의 영혼도 성령의 역사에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우리 속에서 이런 모든 일들이 왕성하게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진리의 깨달음, 진리를 기뻐하고 즐거워함, 그리고 진리를 따라 살고 싶어하는 소망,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영혼 속에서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하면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결심하고 그 뜻을 우리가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순종하게 됨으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소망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으셔요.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 속에 진리가 살아나고 그 속에 진리의 깨달음이 살아나고 그로 인하여 그가 이 진리를 가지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하여 깨달음을 얻고 그 모든 작용들이 그의 마음과 영혼 속에서 풍족하게 일어나면서 그는 자기의 온 마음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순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게 되는 거잖아요. 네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목숨을 다하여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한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이게 무슨 상태예요? 성령 충만한 상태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되 어떻게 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방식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닙니다. 우리는 강아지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혼을 가진 신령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이 신령한 존재를 사용하시는 방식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영혼이 비상하게 이 성령의 역사에 반응을 하면서 우리의 영혼 속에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것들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진리의 아름다움을 목격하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뜻에 대한 소망으로 팍 불일 듯 일어나게 돼요. 그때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 명령하신 모든 일들에 순종하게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놀라운 역사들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역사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자 하실 때 우리는 지겨워하는 거예요. 힘들어하는 거예요. 피곤해하는 거예요. 안 하고 싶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사람으로 충만해요. 나의 고집이라든지 나의 아집으로 충만하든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내 속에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아니라 갈등 충만해져. 갈등 충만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속에 불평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 충만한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는 이런 갈등과 불평과 원망 같은 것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이런 것들을 버리고 성령 충만한 자리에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진리가 왕성하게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에게 임하고 역사하시는 일, 성령께서 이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일을 소망하고 그 역사를 우리가 받아 하나님을 기뻐하며 순종하는 자리에 나갈 수 있도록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자녀됨의 증거를 가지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